자, 오늘 나왈 만년필 가지고 나왔습니다. 나왈의 데몬, 오리지널 데몬입니다. 일단 만년필이 와, 무지하게 커요. 일단 보증서 들어있습니다. 나왈 만년필에 퍼스트메이트에서 수입하는 보증서가 들어있다는 건 펜촉 교정 점검 뭐 평생 무상으로 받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정식으로 수입됐고요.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자, 보시면 와, 씨, 이거 엄청 큰데? 아, 모르고 C라 그랬네. 자, 일단 보시면 엄청 커요. 이거 M800보다 큰데요? 일단 펠리칸 M800보다 큽니다. 와, 바디 큰데 이게 얼마짜리지? 이거 7만원대네? 야, 이거 어마어마한데요? 일단은 대형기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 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형기입니다. 자, 대형기에 피스톤필러. 와, 나야 피스톤필러. 아니, 나왈 피스톤필러. 진짜 피스톤필러 방식의 만년필인데 M800보다 커요. 길이가 조금 더 큰 걸로 보입니다. M800보다 크고 바디의 마감이라든지 이런 거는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투명도라든지 뭐 이런 것도 그렇고. 피스톤 한번 돌려볼게요. 야, 이거는 바디는 아크릴 같은데 약간 PMMA 그 수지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돌려보시면 야, 피스톤도 괜찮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은 야, 얘네는 펜촉도 괜찮네. 펜촉도 괜찮고 다 좋아요. 일단 제가 열어보니까 오, 생각보다 마음에 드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는 이제 한번 보여달라고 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보여드린 거고, 구매하신 거예요. 이거는 구매하신 저한테 보여달라고 하셔갖고 한 거고, 저는 노틸러스하고 요 다른, 그러니까 에보나이트하고 고무로 된 만년필이 또 있어요. 이제 그것도 다 보니까 이 사이즈면 다 대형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저는 잉크 넣고 써보려고 합니다. 오늘 요거는 그냥 보여만 드릴게요. 제 잉크를 못 넣겠어요. 제 거에다가 넣어야지 이건 다른 분 거라 못 넣겠어요. 일단 바디 크기는 합격입니다. 대형기고요. 일단 펜촉은 F촉만 나오는데 펜촉도 한번 자세히 봐야겠네요. 일단은 얘가 펠리칸 만년필보다 우와, 펜촉도 괜찮네. 일단은 얘는 그 바디 잉크를 주입하고 바디 이제 만년필을 쓴다고 보면 무게감이 상당히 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무게감이 그렇게 가볍진 않아요, 보면. 그리고 캡이라든지 이게 좀 심심하긴 해요. 바디감이 조금 심심한데 그렇다고 뭐 바디가 이제 타 브랜드의 좀 약간 과자 바디라고 부르는 뭐 그런 만년필들에 비해서 미국 만년필들은 참 튼튼합니다. 그래서 바디가 망가진다든지 뭐 이런 걱정은 좀 덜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클립 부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서 바디가 일본 브랜드의 만년필처럼 아기자기한 감각은 없어요. 확실히 미국 브랜드 만년필의 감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콩클린, 몬테베르데 같은 그 뭐 미국 브랜드 혹은 뭐 크로스 같은 미국 브랜드 그거하고는 달라요. 펜촉의 정교함도 괜찮은데 얘가 가진 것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안 드는 게 피드입니다. 이 피드 빼고는 펜촉이, 야, 피드 빼고는 다 괜찮은데 펜촉도 마음에 들고요. 야, 복촉이 아니라 다행이네. 보니까 펜촉도 괜찮고 얘를 자세히 보면 이거는 뭐 헛발이라든지 이런 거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거 이 가격에 이런 만년필이 나온다는 거는 사실 이건 펠리칸이나 아니면 일본 브랜드들도 긴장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뭐 오로라 어떡하나? 일단은 만년필 좋은데요. 이거 빨리 잉크 넣고 써보고 싶은데 이거 제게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제가 요거 지금 보여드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고 무니준 컨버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번 잉크 넣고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왈 만년필은 한번 꼭 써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은장보다는 금장을 한번 써보려고 해요. 조금 더 비싼 만년필을 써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얘는 이 가격대에는 이런 만년필 만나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바디 감각이 괜찮기 때문에 쓰셔도 돼요. 보통 어느 나라 브랜드를 쓰냐에 따라서 뭐 좀 바디가 좀 안 좋을 수도 있고 좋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일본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그 우리가 신뢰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바디에. 근데 어느 정도 그 정도까지도 따라오는 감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되게 단단하고 튼튼해요. 그래서 아마 이 가격대에 구매하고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나왈 만년필 괜찮습니다. 특히나 펜촉이 생각보다 기대 이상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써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피드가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펜촉하고 바디 감각은 상당히 훌륭합니다. 일단 그래서 이거 펠리칸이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상당히 좋은데요. 일단 그래서 첫인상은 그렇습니다. 펠리칸의 상급기 기종 중에 보면은 M800, M1000이 있는데 M1000보다는 작고요. M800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굵기는 비슷한 것 같은데 길이가 더 길어요, 확실히. 왜냐면 M800이 한 이 정도 올 것 같아요. 손 한 이 정도 오거든요. 조금 더 길어요. 근데 금촉이기 때문에 M800하고 비교될 건 아니지만 소비자 가격이 이제 100만 원이잖아요, M800이. 그럼 얘가 7만 9천 원인가? 8천 원인가? 그 정도 가격이라고 하면 얘를 따라잡을 만년필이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상당히 괜찮아요. 일단은 구매하셔도 될 정도로 괜찮습니다. 일단 보증서 보관하시고요. 설명서하고 케이스가 또 딸랑 그냥 요거네요. 그래서 별 기대감이 없었는데 좋아요. 일단은 합격. 그래서 일단 저는 오늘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캠핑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